성경 곳곳에 흐르고 있는 물줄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인간의 수고와 인간의 의로 하는 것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인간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뭔 뜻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을까? 왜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을까? 이것은 오늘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될 깊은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과연 받으실까? 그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가인이 드린 예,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고 아벨과 그가 드린 제물을 받았다. 이것은 히브리서에 들어가면 믿음의 사람의 삶이 쭉 나오거든요. 근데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아벨입니다. 일 절, 이 절은 믿음의, 어, 믿음에 대해서 나옵니다. 믿음 바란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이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게 일 절, 이 절이고 삼 절은 믿음으로 모든 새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은 줄 안다. 이렇게 나오고, 사 절에 믿음으로 가인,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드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의 효시가 바로 아벨입니다. 근데 이 차이가 뭐냐면요, 오늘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가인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나갑니다. 아벨의 방법으로 나, 나, 아벨이 하나님께 드린 이런 제사보다 가인의 제사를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알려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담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선악과의 저 무화과나무 열매로 자기의 그, 그 아랫도리를 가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이 사장에 들어가서 아벨은 자기가 수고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농사를 짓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저기 농사 아니고 목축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양과 그 양의 첫 새끼와 또 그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는데, 가인은 농사함으로 자기의 수고한 것을 가지고 바쳤습니다. 목축이라고 하는 것이 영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목축은 그냥 풀어놓으면은 자연에 풀 있지 않습니까? 그걸 먹고 그쵸 자라는 거예요. 성경의 첫 번째 인간이 한 직업이 있다면 그는 목축이에요. 목축. 인간의 수고가 아니고 그냥 그대로 자연적으로 바쳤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신 것은 바로 이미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것에 대하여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벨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뭔지를 알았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기 인간의 수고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갔다는 거죠. 아벨은 하나님 주신 걸 가지고 하나님께 나갔습니다. 이걸 우리가 지금 현대 신앙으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원하는 것이 있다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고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의라고, 이게 종교입니다. 종교는 내 의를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기독교는 내 부족함을 가지고 십자가 공로를 의지함으로 내가 용서받는데, 즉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여러분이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이거 하나 깨닫지 못하면 안 됩니다. 우리 천국 가는 것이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결과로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뭘 했다 이게 아니고, 가만히 보면요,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인생은 하나님이 해 주신 겁니다. 그걸 못 깨달을 뿐이에요. 못 깨달을 뿐. 이 땅에 태어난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온 것, 모든 과정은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말 외에는 그 다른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인간은 기고만장하죠. 모두가 자기 것으로 알아요. 그래서 이것이요, 팍 꺾일 날이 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근데 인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더 달라는 게 아니고요, 내가 죄인이었구나, 예수님밖에 없구나, 이걸 언제 깨달냐가 중요한 거죠. 언제 내가 가슴 깊이 아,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이걸 정말 깨달아야 됩니다. 인간은 용서받을 수 있는 거의 어떤 절대 근거가 없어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이것이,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가인은 좀 더 수고했어요. 농사 짓는 것이 여러분 목축보다 훨씬 힘든 거죠. 뭐 목축하는 사람들은 뭐 지금 목축하고 다르죠. 옛날에 목축은요, 그냥 양떼를 가지고 가, 데려가가지고요, 풀 많은 곳에 풀어놓고 그냥 자기는 쉬는 겁니다. 그럼 양들이 다 자라요. 다 자기들이 새끼 놓고 다 그렇게. 그 목축은 철저하게 어떻게 보면 신의, 신의 은총을 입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 여러분의 자아가 얼마나 강하냐? 여러분과 저가 얼마나 문제가 많은 존재냐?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거의 생각하지 않고 삽니다. 이게 모든 신앙의 기본, 기본은 아벨의 제사입니다. 여러분, 그 역대상 이십구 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마지막에 임종하기 전에 성전을 짓고 싶은 소원이 있었는데 그 예물을 드립니다. 금 삼천 달란트, 백사 톤입니다. 요즘 돈, 요즘 화폐로 가치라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건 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나님 제가 누리고 살아가고 이제 하나님께 제가 이걸 돌려드리고 기쁨으로 드립니다. 우리 인생은 희망이 없나이다.
하나님께 주신 것을 잘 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생의 마지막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내가 살아온 내 인생이 하나님 주셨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내 삶 전체가. 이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우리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뭐 변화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더 깨달은 겁니다. 얼마나 내가 뭐 잘못된 것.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가 죄인인 자체를 깨달지 못해요. 이게 기독교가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뭡니까? 내가 다 내 것인데 하나님, 내 것인데 내가 좀 부족하니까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이 언제 깨달냐? 깨닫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뜻대로 안 되는구나. 내 생각대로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는 하, 내게 주어진 이 삶을 가지고 순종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 삶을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이냐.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게 왜 힘드냐면요, 예수 믿는 게 힘드냐면요, 우리 자아가 그렇게 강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 할 이유가 그거 아닌 방법이 없어요. 예수 믿고 십자가 오늘 기독교인지 몰라요. 이게 기독교의 놀라운 신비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신 거예요. 모든 걸. 이제 여러분이 그걸 누리면서 하면 됩니다. 그것이 순종입니다. 순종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려면 너무너무 힘든다는 것이, 그것이 내 자아입니다. 자아. 내 자아가 그렇게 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계신 부모님, 우리를 낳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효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사람들은요, 자기 본위로 살아요. 자기 본위. 자기가 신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가인의 제사, 아벨의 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딱 구분시킵니다. 하나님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 우리가 살면서요, 살아 숨쉬는 모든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일상은 전부 하나님의 선물인데 아무것도 몰라요. 부족함이 오면요, 그거 채워달라고 징징대는 게 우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요, 자기가 하나님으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주었습니다. 이걸 깨달으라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걸 깨닫게 하시려고, 사실은 여러분에게 고백하는 뭐 이런 고백이 좀 여러분이 이해가 될지 몰라도 저를요 초죽음으로 만드셔요. 제가 더 편해지고 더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갈수록 목회가 힘들고, 그게 뭐냐? 하나님이 제 하나를, 제 하나의 자아를 꺾어 놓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여러분이 자아가 꺾이면 그 다음 주님을 따라갑니다. 내가 옳으니까 주님 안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자, 이 말씀 오늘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말씀 히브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어렵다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가만히 곰곰이 생각하게 됩니다. 사업은 곰곰이 생각하고 자식 기르는 것은 곰곰이 생각하지만 믿음은 곰곰이 생각 안 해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 간구와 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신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어떻게 구원의 길을 여셨냐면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웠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기독교는요, 이 생에 잘 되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순종하는 게 어려워요.
나 우리는요, 순종하지 않는 인생으로 살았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 십자가 이렇게 십자가 절하는 거예요. 그 고난 아닙니까? 고난인데 순종함으로, 여기 보니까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웠다. 지금 순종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고난이 피하라고 주신 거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순종하려고 하지 않고 피하려고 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더 달라고 하는 거예요. 더 달라고. 여러분 오늘 아침에 어렵다고 생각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어제 신학교에서 신학원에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친 내용인데, 그게 목사님 한 분이 우리 신학 대학원에는 목사님도 계셔요. 목사님 두 분이 나와서 강의를 들어요. 뭐 그냥 강의 듣는 게 아니고 학생으로. 한 분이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참 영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어려, 어려 만났는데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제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힘 얻었습니다. 그런 문자가 왔어요. 여러분, 이상 종교와 기독교는요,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여러분의 삶의 그 현장은 이제 주님 뜻을, 주님이 원하는 뜻이 뭐냐 알고 따라가는 삶을 살라. 그 고난이 왔다 아십니까? 거기서 순종을 배워야 돼요. 고난이 오면 내 살아온 삶을 찬찬히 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요. 개척 때 제일 쉬웠어요. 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저를 확실하게 십자가 길을 걷게 하시는구나. 여러분이요, 정말 십자가 길은 뭐냐면요, 내가 내 자아가 죽고 완전한 자유를 얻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환경에 이 문제 오면 여기 묶이고 저 문제 오면 저기 묶이는데요, 자유해지면 살아도 죽어도 흥해도 망해도 이렇게 가잖아요. 그 주님께서 완벽히 책임지는 거예요. 이게 어려웠지만은 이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이 땅에 승부수를 던지는 게 아닙니다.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우리의 영원한 나라를 향해서 가고, 여러분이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보이면요, 또 다른 문제가 여러분의 생을 또 힘들게 하려고 여러분의 삶을 조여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자유를 얻는 겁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 순종하면요, 여러분은 자유해져요. 여러분 문제를 해결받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 고난 어떤 문제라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고 따라가면은 여러분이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여러분은 자유해지는 겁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자유란 단어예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나이가 많아지면 건강이 우리를 칵 묶습니다. 그죠? 인생을 살면서요, 결혼하고 보니까 자녀가 우리를 묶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묶여서 흐느적거리다가 끝나는 게 인생입니다. 정치를 하든 사업을 하든지. 그러나 이제 주님을 따라가기로 결심을 하셔야 돼요. 나를 따라오라. 그게 십자가지만, 우리가 당장 볼 때 십자가지만 그건 엄청난 영광이에요. 아무도 나를 괴롭게 할 수가 없어요. 죽음의 순간이 와도 나, 나 만만하는 거죠. 영원한 자유인. 이게 십자가입니다. 할렐루야. 이해가 안 돼도 조금 오늘 받아놓으세요. 제가 오늘 전하는 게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조금씩 알아가요. 하, 내가 자녀 때문에 하나님 나를 내 악함을 알고 내 연약함을 깨닫게 하는구나. 나에게 남는 게 오직 주님. 이 하나가 답이 돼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 여러분이 막 신나게 막 재밌게 놀다가 아, 하다가 뭐 어쩜 어려움 만나서 신나게 잘 살다가 주님 나 도와주세요. 그것도 신나게 살고, 그게 인생이 아니고 주님이 한 분 남는 겁니다. 주님 한 분 남는 겁니다. 노인과 바다라는 그 소설에 보면 한 사람이 그 노인, 노인이 고기 한 마리를 쫙 잡아가지고, 야, 이거 하면 이제 내가 참 일 년 먹고 살겠다, 한참 먹고 살겠다, 큰 고기 잡았는데, 그 고기를 잡는데 이 고기를 상어가 와서 계속 뜯어먹는 겁니다.
이 노인은 안 뺏기려고 사투하다가 나중에 이 배가 이제 돌아올 때 보니까요, 고기는 다 뜯어먹히고 뼈밖에 안 남은 그 물고기 그거 하나 매달고 오는 겁니다. 그 노인과 바다, 그 헤밍웨이에 쓴 그 소설이요, 인생을 가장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다 뜯기고 너덜너덜해져 아무것도 인생이 뭔가 하고 남는 노인네 인생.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살면은 여러분 인생이 달라요. 할렐루야. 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기독교는요, 이 땅에 승부수를 걸고 살지 않습니다. 이 땅에 승부수 건 사람들이 뭡니까? 노쇠하고 죽음이에요. 며칠 지나면 사람들 기억 속에 사라지는 게 인생 아닙니까? 그러나요? 이게 진리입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 살면서 주님께서, 야, 주님밖에 없구나. 왜? 내가 죄인이기다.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요, 내가 이 땅에서 많은 일을 업적 가지고 하나님 받았어요. 그것보다도 저는 주님, 이 땅에 나를 보내신 예수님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 그 말이에요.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분이 누구냐? 예, 하나님 보내셨거든요. 그 예수님 붙들고, 여러분, 우리는 너 뭐 했냐? 전 예수님 한 번 붙들었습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거대한 인생의 업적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신 대로만 열심히 살면 됩니다. 가정이든 직장이든 할렐루야, 열심히 살면요, 하나님이 거기서 우리의 삶을 때로는 하나님이 하나밖에 못 가지게 하면 하나 가지고 자유하게 사는 겁니다. 사람이 하루에 세 끼 먹는데 어떤 사람은 하루에 삼백 끼 먹으려고 생각합니다. 먹을 수 있나요? 삼백만 끼 먹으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먹을 수 있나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가지고 순종하리라. 이것으로 나는 순종하고 가리라. 제가 이제 여기 눈이 조금씩 뜨여요. 아, 예수 믿는 게 교회가 부흥되는 것도 아니구나. 열심히 제가 노력해서 교회도 부흥시켜야 되겠지만 그것이 주님께서 내가 주님을 따라가고 보면요, 주님이 내 인생을 다 살아주신 게 기독교 원리예요. 주, 내가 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살아주시는 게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모든 걸 살라 하다 보니까 그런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 주님께 맡기시고 다시 한번 우리는요, 내 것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아침에 이제 주님의 뜻을 잘 따라가겠다고 남은 생에. 그러면요, 나이 드셔도 허무하지 않아요. 왜? 우리 앞에 영광의 시간, 감격의 날이 다 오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전 여러분이요, 땅의 복도 주신 받으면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은요, 저는 정말 믿음으로 산다면요, 하나님 모든 것도 이 땅에 더도 내가 필요한 것을 누리게 다 하신 분이에요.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삶은 자유입니다. 평안함이에요. 감사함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요, 살아갈수록 가슴이 단단해져요. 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죽음이 오나 겁없네. 예수님 함께 계시니 질병이 오나 겁없네. 예수님 함께 계시니 불황이 와도 겁없네. 예수님 한 분 붙드는 게 인생의 승부수예요. 할렐루야. 예수님 붙드는 게 인생의 승부수예요. 결국 여러분 예수님 붙드는 하나로 하나가 남는 게 기독교입니다. 이거 못 붙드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가 뭐 목사가 됐든지 뭘 어떤 일이 이루었다 하더라도 그게 자기 의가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셔요. 할렐루야. 이 아침에 여러분 예수님을 더욱 붙들어 보면요, 붙들면서 지금 여러분 갖고 있는 그 문제에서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그걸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어려우면요, 기도하는 것도 순종이에요. 할렐루야. 가장 좋은 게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뭐 어제도 신학 갔다 오면서 차에서 계속 말씀 봤어요. 말씀 보니까요, 아, 내가 지금 따라가는 길들이 너무나 잘 설명되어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한